칠월 시행되는 삼 단계 스트레스 DSR 규제를 앞두고 가계대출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. 주요 시중은행 다섯 곳, KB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의 가계대출 잔액은 이달 들어 십이일까지 일조 구천구백팔십억 원 증가했습니다. 지난달 증가폭 사조 구천구백육십사억 원의 절반을 열흘 만에 채운 것입니다. 증가세를 이끈 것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. 주담대는 일조 사천팔백억 원 가까이 늘었고 신용대출도 육천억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. DSR 규제 강화로 대출 한도가 줄어들기 전 미리 자금을 확보하려는 수요가 몰린 결과입니다. 금융당국에 따르면 수도권 기준 삼 단계 DSR 시행 시 주담대 한도는 최대 삼천만 원 감소할 수 있습니다. 부동산과 주식시장 상승세도 대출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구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오르며 기대 심리를 자극했고 코스피도 이천구백이십 선을 돌파하며 빚투 수요를 자극하고 있습니다.